오늘은 남을 다치게 한 경우에 대한 일배책 사례입니다. 특별히 운동 중인 경우에 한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오늘도 또 영민이 얘기네요. 이거 술 한잔 사야겠는데요.
까똑 까똑 까똑.
처음에는 영민이 카톡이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왜 이런 걸 모르지? 하는 그런 생각이었죠. 사실 어느 게 더 위험해 보이십니까? 당연히 예초기가 더 위험하죠. 배상액이라든가 장애 보험금 면에서도 비교가 안 됩니다. 농구 쪽은 치아 두 개가 빠지기는 했지만 배상 책임에서는 이걸 장애가 아니라 보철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개인 보험에서도 다섯 개 이상의 결손이어야지 오 퍼센트 장애가 나오죠. 그러니까 장애보험금도 없습니다. 반면에 영민이의 의뢰로 맡았던 엘비씨의 경우에는 예초기로 인해 팔뚝 부분의 신경과 근육이 절단되었습니다. 나중에 수술로 연결하기는 했지만 요골신경 등의 장애가 남았고, 그래서 배상 책임에서는 영구적인 이십이 퍼센트의 장애, 개인보험에서는 사십 퍼센트의 장애가 남았었죠. 그러니까 영민이 입장에서는 배상액이나 장애보험금도 많았던 예초기 사고는 보상하고 작았던 농구는 보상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상하게 생각할 만하긴 하죠. 전에 일배책의 기초를 설명한 동영상 기억나시나요? 일배책은 일상생활과 배상 책임이 함께 더해진 것입니다. 거기서 설명한 것처럼 일단 배상 책임이 성립해야지 일배책이 성립하는 겁니다. 적어도 가해자가 십 퍼센트의 책임이라도 지는 경우라야지 일배책이 적용되는 거죠. 근데 농구 경기에서는 아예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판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히 살펴보면 권투, 태권도, 축구, 농구는 부상을 감수하고 경기에 참여하기 때문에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급식 판례를 살펴보면 리바운드부터 드리블 돌파까지 대부분의 상황에 대해서 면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다 보면은 판사들이 혹시 농구를 격투기랑 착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운동 종목별로 사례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앞서 말한 것처럼 격투기는 당연히 안 됩니다. 판례가 명시한 태권도, 권투는 물론 유사한 다른 격투기도 안 됩니다. 다음으로 구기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살펴본 것처럼 농구는 안 됩니다. 하지만 축구는 가능합니다. 판례에서 축구도 예시하기는 했지만 배상한다는 판례 및 분쟁조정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구는 됩니다. 근데 안 되는 종목이라고 해도 반칙을 하는 경우는 또 다릅니다. 반칙을 한다면은 그때는 또 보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다가 백태클을 당한 경우, 이런 경우 피해자 입장에서는 전혀 예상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타는 종류의 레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전거는 됩니다. 그리고 인라인도 됩니다. 스키와 스노우보드 모두 됩니다. 실제로 여름철에는 자전거, 바나나보트, 그리고 겨울철에는 스키, 스노우보드 일배책 사고가 저한테 가장 의뢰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타는 레저 중에서 하나 살펴봐야 될 게 있습니다. 오토바이는 여기서도 안 됩니다. 근데 하나 특이한 것은 전동자전거, 일명 세그웨이 같은 것도 안 됩니다. 외발이든 양발이든 모두 다 안 됩니다. 그건 일배책의 면책 조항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문제되는 조항은 바로 여기입니다. 세그웨이가 차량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쟁은 상관없습니다. 일단 면책 조항 자체로 보면 사람이 동력인 경우만 보상한다는 것이 명백합니다. 그래서 간혹 제주도 같은 곳에서 볼 수 있는 페달이 달려있는 전기자전거가 아니라면은 전기자전거나 전동자전거는 모두 다 보상이 안 됩니다. 이 면책 조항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피보험자가 가해자인 폭행은 면책된다는 내용인데요. 다음 시간에 아마 다루겠지만은 이게 예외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일배책은 일단 배상 책임이 성립해야 됩니다. 두 번째, 가해자가 책임을 안 지는 경우에는 일배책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일배책 동영상이 제 예상과는 다르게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음 주에도 손해와 보험과 함께 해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